안녕하세요. 윤우리 목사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일일 금요일입니다. 아, 오늘 금요일 기도회 있습니다. 오셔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도의 사람으로 부르셨지요. 정말 우리가 중보하면서 우리 교회 공동체와 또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서 그 여자를 일으켜 세웠다. 그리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서 그 여자가 살아있음을 보여주었다. 그 일이 온 욥바에 알려지니 많은 사람이 주님을 믿게 되었다. 그리고 베드로는 여러 날 동안 욥바에서 시몬이라는 무두장이의 집에 묵었다. 아멘. 지금 베드로는 이 선한 일과 구제를 열심히 하다가 병에 걸려 죽었던 다비다라는 여인을 살려냈습니다. 그 장면을 직접 목도한 여인들은 얼마나 큰 기쁨과 감격에 빠졌을까요? 그 일로 인해서 욥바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그 욥바에서 며칠 더 머물게 되었습니다. 아마 그 욥바 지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 베드로를 자신의 집으로 모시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함께 식사를 하면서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또 좋은 대화를 나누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베드로는 오늘 누구의 집에서 머물렀을까요? 사십삼 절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여러 날 동안 욥바에서 시몬이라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묵었다. 아멘. 이 베드로는요, 하루가 아니라 여러, 여러 날 동안에 시몬이라는 무두장이 집에서 머물렀다라고 성경은 말하죠. 여러분, 무두장이는 누구입니까? 바로 가죽 제조 기술자입니다. 그렇다면 왜 베드로는 그 많은 사람들 중에 하필 무두장이 집에 머물렀을까요? 여러분, 무두장이는 지금으로 보면 기술자이지만 이천 년 전 유대인들에게 무두장이는 바로 하층민, 이 천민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쉽게 말해서 인간으로 취급하지 않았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죽은 짐승을 부정하게 여겼지요. 만약 그런 짐승을 만진 사람은 이 부정하게 되었다라고 해서 철저하게 회개하고 정말 며칠 동안 다시 정결을 위해 힘썼던 것이죠.
그런데 그 가죽을 만졌던 무두장이었기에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볼 때는 아주 부정한 존재, 부정한 인생인 것입니다. 함께 말을 섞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함께 생활할 수 없는 그런 부정한 존재들이 바로 무두장이였습니다. 그래서 무두장이들은 이 부정한 자로 여기며 자신들만의 어떤 공동체를 형성하곤 했습니다. 일터도 저 멀리 떨어져 살았던 거죠. 따라서 베드로가 무두장이의 집에 머무른다. 이것은 유대인의 관점에서는 아주 불가능한 일인 것이죠. 부정한 일인 것이죠. 그가 주는 식사와 대접과 모든 상황들이 다 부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베드로는 그 많은 사람들의 요청을 마다하고 이 무두장이 집에서 며칠을 묵었을까요? 사실 베드로 역시도 유대인이었죠. 베드로 안에도 그 이방인을 터부시하는, 그렇게 여기는 그런 관점과 생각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두장이를 보았을 때 얼마나 그런 하찮은 존재로 여겼을까요? 그러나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이 주신 복음은 무엇입니까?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그 영혼을 그 자체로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죠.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그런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편견과 배제가 없는 환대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누구든지 정말로 긍휼한 영혼으로 바라보고 여겨야 합니다. 저는 문득 삭개오가 생각났습니다. 여러분, 삭개오는 당시에 이 세리장이었습니다. 세리 중에 세리였던 거죠. 세리는 유대인의 시선으로 보면 동족을 배신하고 그들의 고열을 짜내어 먹는 이 앞잡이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세리였던 삭개오를 멀리했지요. 그런데 삭개오를 유일하게 받아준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가 어릴 적에는 뽕나무라고 불렀던 돌무화과 나무였죠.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고 싶어서 정말 사람들 틈에 꼈지만 누구도 그를 환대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그 돌무화과 나무만이 그를 받아주었고 그 나무에 올라가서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났고 그의 인생은 백팔십 도 변화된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 삭개오를 받아준 돌무화과 나무와 같은 곳입니다. 누구든지 차별하지 않고 환대하고 품어주고 또는 그를 바르게 교정시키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인 거죠.
교회는 그래서 회복이 있습니다. 생명이 있습니다. 또한 고침이 있습니다. 사람을 가리지 않습니다. 배제하지 않습니다. 왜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는 환대, 회복, 변화의 상징이기 때문이죠. 그런 베드로가 변했습니다. 예수님의 복음 안에서, 진리 안에서 바른 그리스도인으로 교정되었던 것이죠. 그렇기에 그는 어렸을 때부터 오래부터 이 천대했던 그 이방인 또한 무두장이 집에서 자유함으로 머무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은요, 내 안에 도사리고 있는 그 이중성과 자기 모순을 복음으로 진리로 극복한 사람들입니다. 내 뜻, 내 기준이 아니라 예수님의 뜻, 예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지요. 예수님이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명령하셨기 때문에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백삼십 년 전에 이 땅에 온 선교사님들은 어떤 분이셨습니까? 정말 이 선교사님들은 이 땅에 살고 있는 양반과 백정 모두를 차별 없이 품어주신 분들입니다. 당시 백정들은 소와 돼지를 잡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양반이 보기에 그들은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선교사님들은 그들 모두를 교회로 불렀고 심지어 백정을 그 교회 장로와 목회자로 세워주었습니다. 왜요? 우리 예수님 안에서는 모두가 한 가족이고 모두 동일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혹시 내 안에도 그런 이중성과 어떤 자기 모순이 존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기준으로 누군가를 판단하고 배제하진 않습니까? 우리 다시 예수님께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으로 돌아가고 십자가로 돌아가고 우리 말씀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예수님의 그 걸어가신 삶을 우리가 본받아 우리 또한 정말 이 땅의 많은 영혼들을 있는 그대로 정말 하나님의 자녀됨의 모습으로 품어주고 환대하는 그런 이 시대의 베드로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이 죄인인 우리를 품으신 것처럼, 베드로가 무두장인 시몬을 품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맡겨준 영혼들을 잘 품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유대인이었던 베드로가 그 무두장이 정말 부정한 자로 여겼던 시몬을 품었습니다. 그와 함께 며칠을 묵었습니다. 동행했습니다.
베드로 안에 있었던 이중성과 자기 모순이 사라진 결과입니다. 우리도 우리 안에 있는 그런 이중적인 모습, 잣대를 하나님 복음으로 예수의 사랑과 은혜로 녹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누군가를 만나도 정말 긍휼한 마음으로 정말 주님이 사랑하는 그 영혼으로 우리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고-, 교회가, 공동체가 정말로 그런 공동체, 정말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누구든지 환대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세상은 딱 선을 긋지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선을 지우는 자들입니다. 환대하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환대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다른 누군가를 환대하고 품어주길 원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